늘 생각하고 음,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하는 건 내가 운이 좋았다야. 그러니까 뭐냐면 예전에는 결혼 안 한 여성이 이렇게 오래 사회생활을 못했어.
음.
성격이 이상한 거 아니야 저 여자? 이런 식의 분위기였어.
음.
예전에는. 방송에서도 결혼 안 한 나이 먹은 여자 아나운서가 설 자리가 없었어. 어, 결혼은 선택이고 이런 분위기로 바뀌었고 나이 먹는다는 건 경력이 쌓인다는 거잖아.
음.
이렇게 바뀌어서 내가 오래 할 수 있었던 거지.
음.
항상 수업에 들어오실 때마다 짐이 너무 많으셨어요.
짐?
짐?
예, 양손에 보따리를 들고 오시는데 수업 인원이 거의 한 오십 명, 육십 명 뭐 이랬었거든요. 근데 그 인을 넘어갈 정도로 많은 양의 과자 같은 걸 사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냥 과자가 아니라 우리 이제 이십 대들은 먹기 힘든 그 백화점에서 파는
아, 음.
고급 과자.
그런 고급 과자, 막 수놓아져 있는 과자들 있잖아요. 금가루 뿌려져 있고 그런, 아니, 살면서 그런 걸 언제 먹어봤겠어요.
어.
그쵸, 그쵸.
그래서 애들이 거의 막 숙량이처럼 달려들어서 <laughs> 그걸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그것뿐만 아니라 뭐 학기 중에는 육십 명 되는 학생들 모두를 한, 한 사람당 삼십 분씩 사십 분씩 티타임을 가지셨어요.
아.
그 오육십 명 되는 학생들에게 일일이 시간을 내서 애들 고민 다 들어주시고.
아, 대단하다.
네.
그 말이 쉽지 선배님. 오륙십 명을 삼십 분씩 그리고 막 앞뒤로 뭐 이렇게 하면 다 사십 분, 오십 분 된단 말이에요.
음. 아, 뭐 어떤 애들은 거기서 막 울음판이 벌어지고 선생님 또 워낙 잘 들어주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사실 내가 그렇게 했던 건 내가 저맘때 나는 뭐가 필요했지 생각해보니까 난 너무 아나운서가 하고 싶은데 누구한테 찾아가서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
음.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우리 후배들에게 물어볼 기회를 주자.
음.
음. 그리고 나한테 가장 귀한 걸 나누자. 그때나 지금이나 난 시간이 제일 귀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후배들하고 삼십 분씩 티타임을 하게 됐는데 초반에는 내가 계속 질문을 했나 봐. 아마도.
음.
그 왜 요새는 학교 그 강의가 끝나면 수업이 끝나면 강의 평가를 하거든.
네.
근데 그 평가 중에는 객관식도 있지만 주관식도 있다고. 그래서 주관식 평가를 어떤 학생이 뭐라고 썼냐면 대화를 강요함.
어? 어.
정말 이 여섯 글자를 썼어.
너무 무섭다, 그거.
계속 질문을 하시니까 그렇게 느꼈구나.
예.
그래서 난 충격을 받고 아, 나는 후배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 후배들에게는 그게 강요로 느껴졌구나. 그럼 하지 말아야지.
음.
이걸 하지 말자. 그랬는데 또 안 하려고 보니 티타임을 하다가 눈물 흘리는 학생들이 삼분의 일은 됐거든. 그만큼 너무 힘든데 나마저 그런 걸 안 하면 이 친구들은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돼서 그다음부터 내가 방법을 바꾼 거야. 그 상영이 수업 들을 때와 비슷한 시기에 들었던 후배 하나가 나중에 나한테 그러는 거야. 선배님 사실 죄송한데 말씀 못 드리고 제가 티타임 하는 걸 녹음을 했어요. 그래서 왜?
음.
그랬더니 아니 뭔가 좋은 말씀이 나오면 받아 적고 싶은데 그런 분위기가 깨지잖아요.
음.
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적으려고.
음.
적으려고 녹음을 했어요. 그래서 아 그래? 뭐라 그랬어요? 했더니 선배님이 이십칠 분 삼십 초 동안 아무 얘기도 안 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내내 아 그랬구나.
음. 음.
그랬어? 어, 이것만 이십칠 분 삼십 초를 하시고요. 이 분 삼십 초 동안 칭찬만 해주셨어요.
음.
애썼다. 그래. 아유 정말 얼마나 힘들었니.
그래.
아, 칭찬도 아니고 완전한 공감의 말이네요, 다.
공감.
그랬나 봐.
예, 예, 예.
어. 그래서 내가, 내가 바뀌었구나를 그 후배를 통해서 알게 되었거든.
이해와 공감으로 완전히.
어.
저는 이제 원래 누나랑 이제 채환이라는 친구랑 셋이 같이 밥을 먹어요.
응. 어. 환희, 환희.
아.
우리 세희 씨 멤버야.
예, 예.
셋이 그렇게 밥을 먹는데 항상 아, 요새 애들은 이런 거 어떻니?
어, 잘 먹어.
요새 애들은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하니?
음.
저희한테 항상 여, 물어봐 주셔서
응.
음.
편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실 줄 몰랐어요.
어. 어우, 고민이 되지.
음.
그리고 데이터가 정말 많으실 수밖에 없는 게 그 학생들을 가르치시면서 천오백 명과 티타임을 가지신 거니까
응. 응.
아, 진짜.
시간으로 치면 삼십 분씩만 잡아도 칠백오십 시간인 거예요.
맞아, 맞아.
훨씬 더 많이.
훨씬 많이, 뭐 거의 천
예.
십오 년이니까 십오 년.
시간 이상 십오 년 동안.
예.
그리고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어, 얼마 전에 아침마당이 만 회를 맞았다고 초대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했어.
봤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초대 손님으로 너무 처음 나간 거잖아.
네네.
초대 손님으로 나가서 보니까 만 회인데 내가 그중에 사천오백 회를 했더라고.
네, 네, 네.
<gasps> 절반을 해야
절반을 하셨네.
반을 하신 거야, 진짜로.
거기에 진짜 온갖 세대 온갖 분들 다 나오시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아침마당에서만 이만 삼천사백 명을 만났다는 거야.
<laughs> 이만 삼천 명이요?
이만 삼천 명.
기본적으로 다 만 단위, 막 천 단위.
그렇지,
어, 아니
예.
그렇지.
올림픽 스타디움 채울 만한 인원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도 내가 어, 그 외 프로그램들도 했잖아. 뭐, 뭐, 사랑의 리퀘스트도 하고, 뭐,
그렇죠. 하고
예, 뭐 티비는 사랑을 싣고, 예, 예.
뭐, 마, 여섯 시 내 고향 뭐 이렇게 많이 했고, 그리고 지금도 마이금희에서 매주 한 번씩 초대 손님하고 인터뷰를 하거든?
그쵸, 그쵸.
하셔.
예.
예.
그쵸. 예.
그러니까 내가 한 삼만 명 만났겠더라고.
아, 세상에.
아니, 두 분 오늘 그 삼만 명 중에 두
예.
아,
분이에요.
그쵸, 그쵸.
예, 영광이에요.
사실
<laughs> 예.
이금희가 만난 사람이 삼만 명인데 그 중에 두 분이면
그러네.
그쵸.
어.
만 오천 대 일.
만 오천 대 일인 거예요.
아, 너무 행복하네요.
맞네요. 예, 십만 명 중 한 명이에요. 예.
아, 너무 좋네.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좋다.
선배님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하루 루틴이?
음.
어, 주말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루틴은 이런 거야. 노트북과 책을 들고 집을 나서서 집 앞에 카페에 가.
음.
그래서 카페에서 아침을 먹고, 어, 책을 읽고, 어, 노트북 펼치고 글을 좀 쓰고, 적당한 시간이 되면 거기서 나와서 걸어. 그러면 한 산책을 한 두 시간 정도 해.
주일에. 어.
그러면서 다시 다른 카페에 가서 <laughs>
어머나.
음.
책을 읽고 글을 써. 그게 내가 제일 행복한 주말이야.
그 작가의 삶이신데요?
그거 완전
아, 진짜?
예, 대부분의 작가들이 그렇게 <laughs> 살고
작가의 삶인데.
아, 진짜?
있는데 너무 똑같으세요. 예.
난 작가들은 다 작업실에서 글 쓰는 줄 알았어.
아, 저는 얼마 전에 작업실 구하기는 했는데 사실 그 전까지 저도 카페 메뚜기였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람 집중 시간이 한계가 있잖아요.
오, 맞아.
그러니까 장소를 리프레시 계속 해주면서 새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어머, 몰랐어.
예, 제가 인증했습니다. 작가가 되셨습니다. 무슨 공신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어, 그러면, 그럼.
<laughs> 부커상 후보신데요.
어.
아나운서를 원래 어릴 때부터 꿈이셨어요?
어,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어, 사 학년 때부터, 어, 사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와.
학년 때 우리 반 친구가 누가 누가 잘하나에 나가는 거야.
음.
그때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예선을 보고 토요일 오후 네 시에 본선을 바로 녹화를 했던 것 같아.
아, 바로바로 하는구나.
음. 어, 어, 그랬던 것 같아, 내 기억에. 근데 내 친구가 떨어졌어. 혜영이라는 애였는데 혜영이가
아, <laughs> 그렇게 해도 돼요?
실명 토크.
해도 되지 뭐. 그래서 혜영이가 떨어져서 우리는 그냥 집에 오려 그랬는데 조연출 정도 되시는 분이 우리를 다 어린이들 오세요 하고 방청객으로 갖다 앉힌 거야.
음, 음.
아, 자리 채웠어요.
아.
예.
응, 응, 자리를 채워야 되잖아.
아.
그래서 오른쪽 구석 앞에서 네 번째 줄 맨 구석 자리에 내가 앉았는데 하늘에서 천사 같은 언니가 내려온 거야.
음.
그러더니 어린이 여러분 하고 우리, 우리한테 막 사회를 보고 막 이러는데 나는 저 언니가 천사처럼 보이고 나도 커서 저런 언니가 되고 싶다.
음. 음.
아, 그때.
이게 시작이었는데 대학교 사 학년 때 케이비에스 이제 면접을 보러 와야 되는데 우리 집에는 <laughs> 화장품이 하나도 없었어. 다 화장은 할 줄 모르는 오자매가 다 그런 거야.
음.
관심이 없었구나.
관심이 없는 거야.
예.
화장, 옷 이런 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그냥 미용실에 갔는데 그분이 신부 화장을 해주신 거야. <laughs> 신부 화장을 해주셨는데 나는 그게 신부 화장인지도 모르고 태어나서 처음 받은 거잖아.
어.
음.
그리고 왜 생각해봐.
속눈썹 두꺼운 거 붙이고. 예.
팔십 년대 후반의 신부 화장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나오는 그런 신...
아. 그죠.
티나게 그냥 이렇게 해요.
그때 미스 코리아들 머리 막 이럴 때였잖아요.
그렇지. 그런 때였어.
아,
예.
내가 그렇게 하고 최종 면접을 간 거야.
어, 나 그거 너무 사진 보고 싶다.
사진이 없지. 그때 찍어놓을
사진 너무, 너무
예.
생각도 못했지.
보고 싶다.
궁금하다.
면접을 보시던 면접관들이 너무 기가 막혀서
음.
저기 평소에도 그렇게 화장을 했어요? 나한테 그러... 평소에도 그렇게 화장을 했어요? 나한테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왜 저분이 저런 표정을 짓는지도 몰랐어.
왜?
음.
그래서 아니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학교 앞 미용실에 가서 새벽에 가서 하고 왔었는데 했더니 아휴, 막 한숨을 쉬시는 거야.
음.
그래서 그 애는 떨어졌어.
아.
어떡해.
그 다음에 다시 재수해서 된 거야.
그 다음에 그럼 미용실 안 가셨어요?
그 미용실은 안 갔어.
<laughs>
다른 미용실을
<laughs> 다른 미용실을 갔지. 거기는 아닌 것 같았어.
내추럴한 곳에.
평범하게 평범하게.
예.
그렇지, 그렇지. 거기는 아닌 것 같았어.
아, 한번 재수하셨구나, 선배님.
어, 재수했어, 재수했어. 음. 이게 시작이었는데 놀라운 건 내가 아나운서가 되어서 처음 맡은 단독 프로그램이 어린이 노래자랑 프로였어.
어머나, 이거 진짜
아,
너무 웃기지?
운명이다.
어.
그런 사람이 됐네요, 딱.
그거 내가 사회를 단독 엠씨를 처음 본 거야.
와.
그래서 꿈을 이룬 거지, 나는.
그러니까.
어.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밖에 날씨가 이제 좀 많이 춥죠?
And sunshine Everything's around me feels just beautiful.
나는 가끔 내 이름으로 검색을 해보거든.
네네.
우리는 중요하잖아. 나에 대해서 누군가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그죠, 그죠. 그럼요. 예.
근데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어떤 글을 쓰셨냐면 무려 십사 년 만에 라디오를 틀었더니 그 시간에 여전히 내 목소리가 나오더라는 거야.
음.
음.
근데 자기의 십사 년 전이 떠올랐대.
그치.
음.
그때 자기는 경기도에서 서울까지 출퇴근을 했고 초보 운전자여서 특히 밤길을 운전할 때 너무 무섭고, 근데 항상 퇴근할 때 여섯 시에 내 목소리가 나오면 안정감이 들고 어, 운전을 하는데 편해졌다는 거야.
아. 음.
그리고 이렇게 쓰셨어. 이금희 씨가 이 글을 볼 리는 없겠지만 당신이 그때 초보 운전자인 나에게 등대와 같은 존재였다는 걸 꼭 말해주고 싶다.
어, 멋있어.
오, 나 정말 울컥했잖아.
진짜. 예.
정말로.
진짜 여섯 시에 라디오를 들으면 기분이 그냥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러니까 힐링의 음성이시잖아요.
맞아. 어. 저는 사람을 살린 목소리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그분에게도 이제 안전운전을 <laughs> 가능하게 한 목소리이기도 했고, 그것 말고도 진짜 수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위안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선생님 목소리로.
감사하지. 너무 감사하지.
네.
그러니까.
아, 실은 내가 늘 생각하고 음, 잊어버리지 말아야지 하는 건 내가 운이 좋았다야. 그러니까 뭐냐면 예전에는 결혼 안 한 여성이 이렇게 오래 사회생활을 못했어.
음.
성격이 이상한 거 아니야, 저 여자? 이런 식의 분위기였어, 예전에는.
음.
근데 이 방송은 사회의 거울이라서 방송에서도 결혼 안 한 나이 먹은 여자 아나운서가 설 자리가 없었어.
아.
근데 내가 활동을 하던 구십 년대부터 바뀐 거야, 분위기가.
음, 분위기가.
어, 결혼은 선택이고 이런 분위기로 바뀌었고, 나이 먹는다는 건 경력이 쌓인다는 거잖아.
음?
이렇게 바뀌어서 내가 오래 할 수 있었던 거지.
음.
나는 사실 이십, 삼십 대는 내가 열심히 해서 되는 줄 알았어. 그게 아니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누구나 열심히 해. 그런데 내가 열심히 하는 분야와 내가 맡은 분야가 겹치면 잘 되는 거고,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분야가 다른 프로그램을 맡으면 그게 잘 케미가 안 사는 거야.
맞아요.
그것일 뿐이라 나는 백 퍼센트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내가 운이 좋았다.
음.
사회적인 배경도 너무 좋은 시기에 태어나 활동을 시작했다. 뭐 이런 거고.
근데 정말 천상의 목소리시잖아요.
그럼요. 이건 대체가
네, 진짜 대한민국
보이스, 보이스가
불가능한.
최고의 목소리시잖아요.
독보적이긴 해요, 진짜.
밥값은 이 정도는 됐다.
아, 진짜.
아, 아, 아.
<laughs> 아니, 진실로, 진실로.
아니, 저는 어, 목 관리를 따로 선배님 좀 하세요? 워낙 타고나셨지만.
아니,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거의 안 했는데 작년에 엄마가 크게 아프셔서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었어.
응. 어.
음.
그때 이제 작년 팔월에서 구월 넘어갈 때였는데 일치르는 줄 알았어.
음, 음.
우리
아, 그
네, 그때 네, 많이.
다 어머니 의식을 잃으시고 중환자실에 계시고
정도로요?
음.
격리병동에 계시고 막 이랬어가지고 우리 가족이 모두 다 정말 어찌할 바를 몰랐는데
세상에.
다행히 엄마가 강인하셔서 이겨내셨지만 그때 이렇게 내가 자다가 이렇게 일어나서 보면 막 새벽 두 시에 내가 기역자성을 가진 후배한테 전화를 걸어. 그러니까 손으로 계속 만지고 있었나 봐. 전화기를 불안하니까.
아,
아, 혹시 연락 올까 봐.
어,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 보면 뭐 이상한 문자를 보내놓고 한 거야. 나도 모르게.
어.
음,
한 시간마다 깼더라고 내가 보니까.
음.
그래서 아침에 너무 미안하다고 문자 보내고 막 이거가 꽤 오래됐어. 그런데 스케줄은 또 스케줄대로 해야 되잖아.
음.
우리 안 할 수가 없잖아.
그쵸, 그쵸.
그래서 내가 급성 후두염이 와서 이 주간 말을 못했어.
세상에. <gasps> 그럼 라디오는 어떻게?
라디오를 대타를 누가 해주시고 정말 소리가 피디님 제가요?
아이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피디님 너무 놀래가지고 선배님 얘기하지 마세요. 얘기하지 마세요.
음.
작게요? 이래가지고 한 거야. 그래서 나는 이비인후과에 갔는데 선생님이 이 주간 소리가 안 나오실 거여서 내가 안 돼요. 방송해야 돼요. 막 이러더니 이 주간 소리 못, 못, 못 내요. 정말 이 주간 소리가 안 나왔어.
음.
아니 근데 그때 진짜 놀랐어요. 왜냐면 그때 후두염 걸리시고 조금 나으신 상태에서 뵀었는데도 아, 잘 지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이러시는 거예요.
맞아.
제 목소리를 내셨군요.
아, 그럼 되게 겁나셨겠다.
그러니까 무섭지.
저도 놀랐어요.
네, 겁나셨을 것 같아요.
진짜 듣자마자 괜찮으세요?
네.
이게 다시 돌아올지.
그러니까 아 이게 사실 살림 밑천인데 <laughs> 선생님, 예.
예. 어. 어, 살림이 참.
아니, 살림 곳간이 거덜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았을까요?
맞아, 맞아.
예, 저, 예.
근데 겁은 나지 않았어.
어, 어, 역시.
아니, 왜냐면 선생님이 나을 거라고 하셨고
걸 했으니까.
음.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 여태까지 탈 안 나고 삼십 년 넘게 쓴 거 감사한 줄 아시고요.
음.
앞으로는 계속 관리하셔야 돼요.
음.
왜냐하면 우리 인체 중에서 성대만큼 관리 잘하면 오래 갈 수 있는 기관이 없어요.
어.
관리를 잘하시면 이 소리로 육십, 칠십, 팔십, 구십 계속 가실 수 있어요.
어.
이러셔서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음성 언어 클리닉을 다니고 있고
아.
음.
훈련을 선생님 따라서 하고 있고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고 지금은 삼 개월에 한 번씩 가.
음.
계속 체크하고 관리하고 있어. 그래서 그냥 이 주간 말 없이 그냥 잘 지냈고 어,
예, 책 읽으시면서 휴식을 지내.
자동 무번역.
아니야. 내가 있잖아.
네.
책을 많이 읽으려고 했다? 책을 이만큼 쌓아놨어.
네. 음.
한 권도 못 읽는 게 그러니까 약을 먹으려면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내가 지어서 먹어야 했고 뭘 배달 뭐 이런 거 나 안 좋아하니까 약을 먹는 중간에 도라지, 배, 뭐 꿀 이거를 다 내가 직접 만들어 먹었어.
아.
너무 바빠, 너무 바빠, 너무 바빠.
너무 바빠. 그거 하는데 하루가 다 가. 그래서 책을 한 권도 못 읽고 건강원의 하루로 이 주간 보냈어.
예, 건강원의 하루처럼. 예. 예.
정말.
아 그냥 목에다가 그냥
예.
다 내 모든.
다, 아, 그 모든 에너지를 그냥.
모든 걸.
정말. 어.
선배님, 그러고 보니까 독립을 하셨잖아요.
어? 어, 독립을 했지.
네.
어.
몇십 년 만에 독립하신 거죠?
어, 뭐 세보진 않지만 되게 오랜만에 독립을 했고 실은 코로나 때 이제 그때 부모님 두 분 다 계실 때고 아버지
네. 어, 독립.
음.
돌아가시기 전이니까 우리는 늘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잖아.
그쵸.
근데 어른들은 코로나 걸리시면 안 되잖아.
아,
그쵸.
그래서 이제 독립에 박차를 가하게
맞죠.
아, 그때 딱
되었고,
아.
계기로
그때 나와서는 음, 음, 맞아 맞아 그때야.
그때 선생님이랑 같이 제가 방송을 촬영을 했는데 선생님이 마스크를 두 겹씩 끼고 다니셨어요.
어, 나는 그래서 안 걸렸어 끝까지.
한 번도?
난 안 걸렸어.
<gasps> 그 관리도 잘하셨으니까 그렇죠.
아무튼 아니, 그 정말 철저하게 했지.
예.
그리고 항상 손 소독하고
철저하게 하셨죠.
음.
진짜 애썼고.
음.
그래서 맨 처음에는 내가 사실 음식을 좀 만들어 먹어서 그 즐거움이 있더라고.
나오셔서 혼자, 예.
재밌죠.
어, 그, 근데 맨 처음에 독립했을 땐 사람들 다 불러다가 다 먹였어.
처음은 다 재밌어요. <laughs>
막, 어, 우리 라디오 팀 알지? 알지?
아, 알죠, 알죠.
내 성격.
아,
내 주변에 뭐 책 모임 같이 하는 사람도 불러다 먹이고 뭐 진짜 다 불러다 먹였어. 근데 그 후로는 잘 해먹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을 위해서 내가 애를 썼어.
그치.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영광이에요.
제가 감사합니다.
어때요, 선배님? 싱글 라이프 만족하세요?
아니 근데 만족하지 않을 리가 없잖아. 그래서 결혼하신 분들한테 너무 죄송한 게, 왜냐하면 책임질 게 너무 많으시잖아.
그죠.
음,
예.
나는 내 동생이 나보다 어른이라고 생각해.
음.
얘는 아이 셋을 낳아서 키웠잖아.
음.
그러니까 나보다 어리지만 장례식이라든가 집안에 큰일이 있으면 다 얘랑 의논을 하게 되는 거야.
음.
아.
나는 아무것도 몰라. 근데 얘는 사람 살아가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 결혼 안 한 사람들은 확실히 나이가 먹어도 애 같은 데가 있어.
그 순수한 부분이 더 있는 거죠, 아무래도.
뭐 좋게 말하면 순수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철이 안 든 거지.
음,
응. 아니 책임져야 할 부분이 다르잖아.
그쵸.
음,
예.
그래서 나는 사실 어, 결혼하신 분들한테 좀 미안할 정도로
몫이 다르고. 음.
너무 좋으시구나.
어, 너무 좋고 또 음, 있을까?
또 그분들도 그분 나름의 행복이 있으니까. <laughs> 근데 그럼요.
<laughs> 있어?
<laughs> 미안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이 부럽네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이를 꽉 깨물고 보시고. 예.
많이 부러워요.
예.
예.
그러게. <laughs> 너무 좋고 그리고 나는 외로움 디엔에이가 없어.
음.
나는 내가 깊이 외로움을 느낀 적은 태어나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세상에 그거는 <laughs> 진기명기 아닌가요, 거의?
아, 아 정말로야. 아 진짜로. 그리고 나는 있잖아 어떤 타입이냐면 잠이 모든 걸 해결해줘 이런 타입인데
<laughs>
아, 진짜요?
어, 나는 실연당해도 잠이 오고 배가 고프더라고.
음.
아, 최악의 시련 여쭤봐도 돼요, 선배님?
어, 재밌겠다.
잠수 이별.
아, 잠수 이별도
잠수 이별이요?
잠수 이별을
당해보셨어요?
당해봤어.
당하셨어요?
요즘 친구들이 하는 건데.
당해봤어.
예전에 또 잠수하기 얼마나 쉬웠겠어요.
그렇지. 연락이 잘 안 되던 지금처럼.
예, 예, 전화 안 하면, 예, 전화 안 하면
에스엔에스도 없고.
에스엔에스 없을 때지.
끝이니까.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 상황이 좀 안 좋았어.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매우 안 좋았고.
아, 그냥 집안 상황이나 뭐 이런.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나는 그러면 더 걱정이 되잖아.
그쵸.
그죠. 연인으로서.
어. 그리고 이 친구가 되게 좀 뭐랄까 성격이 밝을 때는 엄청 밝은데 우울할 때는 엄청 우울하거든.
아, 기복이 심하시구나.
어, 기복이 심한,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을 좋아한 거야.
예.
난 좀 기복이, 난 기복이 없잖아, 별로.
안정형. 어, 그러니까.
나는 진짜 기복이 없는 편이거든.
예.
그 뒤로도 연락이 안 왔었고요.
그 친구가 나중에 너무 미련이 있어서 연락이 왔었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아, 그, 그.
예.
그래서 나는 사실 지나간 남자친구는 다시 돌아보지 않아.
왜냐면 그 순간 최선을 다하셔서.
그렇지. 근데 지나간 남자친구들이 나중에 연락을 해.